대표님의 귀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조그마한 진실방송의 대표이지만 사기대선 진상규명운동본부의 사대본의 사무총장으로서 3년간 부정선거에 운동을 해왔습니다. 여러분들을 뵈니까 너무나 가슴이 아픕니다. 여기 최우영 교수님을 또 뵈니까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우리가 3년 반 동안 왜 이렇게 아스팔트를 누비면서 외쳤습니까? 그것은 바로 너무도 생명과도 같은 자유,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2017년 5월 9일 대통령 선거는 부정선거였습니다. 그리고 6.13 선거 또한 부정선거였습니다. 2020년 4월 15일 대한민국의 총체적 부정선거 사기 선거의 결정판이 바로 지난 4월 15일 총선거였습니다. 너무도 원통한 것은 집에 도둑을 맞으려면 개도 짖지 않는다는 속담이 있듯이 나라가 망하려고 하는 것인지 미래통합당이 짖지를 않고 있습니다. 이것이 가장 통탄스러운 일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많은 사랑과 우리가 얼마나 많은 애정과 우리가 얼마나 많은 성원을 보낸 당이 어느 당입니까? 미래통합당입니다. 왜 미래통합당은 아무 말을 안 하고 있는 것입니까? 그 한 사람의 국회의원은 20만 명이 넘는 선거구 획정을 통해서 유권자들의 20만 명 이상의 선거구 획정의 대표자입니다. 우리 민초들이 3년 반 아무리 외치고 부러지져도 마이동풍입니다. 저 어마어마한 권력의 집단, 부정범죄 선거 집단 중앙선관위를 우리가 무슨 힘으로 끌어내리며 나라를 몽땅 김정은이에게 바치려고 하는 저 문재인 간첩 정권을 우리가 무슨 힘으로 끌어내리겠습니까? 저는 정직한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미통당을 움직여야 됩니다. 미통당은 듣거라 국민을 배신한 역적이고 국민을 무시한 짓밟은 무능한 비겁한 국회의원들입니다. 맞습니까?
네네, 고!
미래통합당은 즉각 4.15 부정선거에 앞장서야 합니다. 네, 다 같이 한번 외쳐보시고 마치겠습니다. 미래통합당은 즉각 특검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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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검하라! 네, 손옥순 대표님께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모두 피켓을 머리 위로 들겠습니다. 네, 이어지는.
반갑습니다.